어제까지 우리는 하나님을 제사하는 제사장에 대한 이야기와 또 제사장이 드리는 제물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어떤 것은 먹고 어떤 것은 또한 드려야 되는가 뭐 이런 얘기도 나눴고, 또한 제사장의 자세와 태도는 어때야 될까, 또 이들을 대하는 백성들의 마음은 어때야 될까, 뭐 이런 전반적인 것을 다루었는데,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그러한 제사장의 규례 또한 제물에 대한 규례를 통해서 원하셨던 것은 거룩을 가르치시고자 한 것이다. 그렇다면 이 거룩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의 삶을 디자인을 하는 것을 뜻합니다. 세상의 기준, 사람의 기준, 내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의 삶을 만들어 가되, 그 하나님의 기준으로 우리의 삶을 만들어 간다는 것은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이시고 하나님이 내 삶의 모델이시라는 것을 내가 인정해 드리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가 읽은 이 23장 말씀도 그러한 맥락으로 읽으면 되는데요. 하나님께서 이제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질서로 우리의 삶을 다루시되 특별히 우리의 날들, 우리의 시간을 다루시기 원하십니다. 예, 우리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2절의 말씀입니다. 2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것이 나의 절기들이니 너희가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절기를 만드셨습니다. 이 절기와 동시에 이 절기 속에는 이쪽에 안식일까지 포함되어 있는 전체적인 시간의 디자인인데요. 먼저 하나님은 이 365일을 내 맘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7이라는 숫자, 하나님의 완전 수죠. 7이라는 숫자로 이것을 먼저 쪼개어서 디자인을 하셨습니다. 7이 의미하는 게 무엇입니까? 7은 하나님의 창조를 뜻하지요. 하나님께서 6일 동안 창조하시고 7일째는 쉬는 것을 뜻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 역시 6일은 열심히 일하고 7일째는 쉬도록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은 이러한 하나님이 디자인한 이 안식일 혹은 이 7이라는 숫자가 당시에는 어떻게 받아들여졌을까? 그 당시는 이런 것이었어요. 귀족이나 왕이나 또한 권세 있는 자들은 휴일이 따로 없었습니다. 왜일까요?
자기 마음대로 쉬면 되기 때문입니다. <laughs> 어차피 쉴 때 자기 마음대로 쉬면 오너잖아요. 그런데 반면에 노예라든가 일반 서민들은 쉬는 날이 적당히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은 주 5일제를 넘어서서 주 4일제까지 얘기하고 있지만 이 당시에는 하루하루가 매일매일 노동하는 날, 1년 365일이 한마디로 그들에게는 힘겨운 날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날에 하나님께서 7이라는 숫자를 대입하셔서 일주일에 한 번씩 쉬게 하신 것 자체가 어떻게 보면 오늘날로 따지면 노동혁명이지요. 그리고 그러한 노동혁명이 단순히 노동자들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그 땅에 있는 노예, 그리고 그 땅에 있는 짐승, 그리고 그 땅에 있는 모든 것, 심지어는 땅에게까지 그러한 7이라는 숫자, 7로 하나님의 창조와 쉼을 인정하는 것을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이 7은 365일을 디자인한 7에서 넘어서서 이제는 연으로 바뀌어요. 어떤 연이 됩니까? 7년째가 되면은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휴식년이 일어납니다. 안식년. 그래도 우리도 또 이제 목사님들도 7년째 이제 되고 나면 이제 안식년을 떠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런 것처럼 특별히 이스라엘 백성들은 7년째 되는 날에 땅을 쉬게 합니다. 땅을 쉬게 해서 그 땅을 지력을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을 1년을 허락을 해요. 그러면 오늘날로 따지면은 지금 이거는 계획 농사죠. 계획 농사, 농법이죠. 그래서 다시 지력을 회복해서 다시 생산성을 높일 수 있도록 하는 그 작업들인데, 하나님께서는 그 안식년을 허락하셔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런 하나님을 인정하는 창조의 기쁨이 이어지도록 이렇게 허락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선 또 어떻게 하셨냐? 또 7에 7을 더하십니다. 100년을 쪼개시는데요. 100년을 어떻게 쪼개십니까? 둘로 쪼개세요. 어떻게 해요? 7 곱하기 7은 몇입니까? 49가 되죠. 49년째 될 때, 그리고 50년이 되는 날, 그날을 희년으로 정했습니다. 희년. 희년은 무엇인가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자유의 날입니다. 해방의 날. 이때는 이 팔려갔던 이 노예들이 다시 해방돼서 집으로 돌아갈 수 있었고, 그리고 자기가 어떤 이유로 팔 수밖에 없었던 그 땅도 다시 돌려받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희년은 말 그대로 기쁨의 날이요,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신 이스라엘 백성을 향한 일종의 복지 대조라고 할 수 있는데, 이 희년을 잘 지키면은 이스라엘 백성에는 어떻게 보면은 자기의 인생에 꼭 한 번은 다시 처음부터 시작할 수 있는 시간이 생겨요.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그런데 이렇게 안식일, 그리고 이렇게 어떤 안식년, 또 희년, 이렇게 정해놓은 하나님의 시간을 이스라엘 백성이 잘 지켰으면 좋겠으나 그렇게 지키지 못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알고 있는 것이죠. 욕심 때문이에요. 그렇다면은 하나님께서 디자인하신 이 시간의 기준들, 이것에 가장 대항되는 것은 뭐예요? 대척점에 있는 것은 욕심과 걱정입니다. 걱정은 결국 뭐냐면 내 욕심이 채워지지 않을까봐, 내가 바라는 대로 되지 않을까봐 그것을 마음 졸이는 것을 뜻하지요. 그래서 걱정과 욕심을 우리가 멀리하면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으며 안식일을, 그리고 이 희년을, 안식년을 지키며 살아가기를 주님이 원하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365일을 7로 쪼갰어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이 하신 일이 뭐냐면요, 일정의 365일 동안 큰 절기들을 만드셨습니다. 우리 함께 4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입니다. 시작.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성회로 공포할 여호와의 절기들이니라.
이것이 너희가 그 정한 때에 절기를 정했는데, 이스라엘에는 크게 3대 절기도 있고 10대 절기도 있고 7대 절기도 있고 막 그래요. 그런데 이런 모든 절기 중에 제일 중요하게 여기는 절기가 3대 절기였습니다. 저희가 이번 주일에 살펴본 그 맥추절이 있었고요. 그 맥추절 앞에는 유월절과 무교절이라고 해서 이것이 한 8일 동안 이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맥추절 후에는 초막절 혹은 장막절이라고 하는 일종의 이 한 해의 이 모든 추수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일이 진행되게 되는 거죠. 이뿐만 아니라 새해를 시작하는 나팔절, 또 대속죄일, 그리고 이스라엘의 역사와 연관이 되어 있는 부림절, 수전절, 이런 많은 것들이 있지만, 이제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특별한 이 절기를 통해서 주님이 무엇을 원하셨는가를 보면 됩니다. 특별히 이 3대 절기 중에 이 유월절 혹은 무교절이라고 하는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에게선 굉장히 역사적인 의미와 더불어 또한 그들의 삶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데요. 우리 함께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지요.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5절의 말씀을, 아니 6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6절입니다. 시작. 이달
이달 여닷셋 날은 여호와의 무교절이니 이레 동안 너희는 무교병을 먹을 것이요.
5절에 보면은 첫째 날, 열나흔 날, 그러니까 첫째 1월 14일이죠. 유대력으로 여호와의 유월절이다라고 나옵니다. 이게 지금으로 따지면 한 3, 4월 정도 되는데요. 이 유월절이 있는 이유는 뭐냐면 이 유월이라는 말이 뭡니까? 넘어가다라는 거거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로 떠나기 전에 이 애굽에서 탈출할 수 있었을 때 그 마지막이 뭡니까? 장자의 재앙이었어요. 그 장자의 재앙을 이스라엘이 넘어갈 수 있었던 이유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로 이스라엘만 살려두시고 이집트 사람들의 모든 장자의 생명을 빼앗지 않으셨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애굽 사람들에겐 공포의 날이지만 이스라엘 백성에겐 은혜의 날이요. 그날 바로 이스라엘 백성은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구출을 당하여서 애굽에서 떠나서 가나안으로 떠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유월절은 일종의 독립기념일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우리가 있는 이 8월 15일처럼 애굽으로부터 떠나서 진짜 한 민족다운 하나님의 백성다운 첫 번째 발걸음을 떼는 날이 유월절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때가 공교롭게도 3, 4월이면 이스라엘에 그들이 도착을 했을 때, 가나안에 도착했을 때 이 3, 4월은 언제냐면 처음 곡식단을 거두는 날이었어요. 바로 이스라엘의 첫 번째 나오는 곡식인 보리가 거쳐지는 첫 번째 추수의 시작이었는데요. 그래서 유월절과 이 무교절을 하나님께서 한데 묶어버리십니다. 그래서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이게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유월절은 이스라엘 백성이 그 구출당하고 구원받은 날을 기념하는 날이에요. 무교절이라는 것은 뭐냐면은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냥 하나님의 말씀처럼 빨리 그 애굽을 탈출하기 위해서 뭘 했습니까? 양을 그냥 서서 잡아서 서서 먹었어요. 서서 뼈도 안 꺾고 서서 먹고 지팡이를 한 손에 쥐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누룩 섞은 빵이 아니라 누룩 없는 무교, 유교병이 아니라 무교병을 먹었지 않습니까? 그만큼 빨리 구원을 빨리 이제 준비하고 나가라는 소리인데요. 뒤도 안 보고. 그래서 이 8일간의 기간 동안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부터 계속해서 8일 동안 무교병, 누룩 없는 빵을 먹는다고 그래서 무교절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무교절 때 또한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요, 우리 함께 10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가서 너희의 곡물을 거둘 때에 너희의 곡물의 첫 이삭 한 단을 제사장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앞서서 말했듯이 이때가 하필이면은 처음 곡식을 거두는 때하고 시기적으로 맞닿는다고 그랬죠? 그래서 바로 유월절부터 시작되는 유교절 8일의 마지막 날은 어떻게 하느냐? 바로 보리 곡식단을 하나님 앞에 처음으로 흔들어서 드리는 이 달이 바로 초실절이 돼요. 그래서 다시 말씀드려요. 유월절, 그리고 뭐예요? 무교절, 초실절. 이게 한꺼번에 세트예요, 세트. 그러면은 이 유월절과 무교절과 초실절을 어떻게 해석을 할 것이냐, 이런 거죠. 이제 신학적인 의미가 여기서부터 들어갑니다. 하나님의 구원, 그죠? 구원의 첫 열매, 그것이 뭐죠? 이스라엘 백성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백성은 구원의 첫 열매가 되었을 때 마치 누룩 없는 빵을 먹는 것처럼 어떻게 됩니까? 그들이 순전하고 온전한 주님의 것으로 변한다. 이런 영적인 의미가 있어요. 그렇다면 이 유교절과 무교절은 그 이후에 어떻게 이 하나님 안에서 이제 완성이 되었을까? 나중에 이것을 요한복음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예수님이 돌아가신 날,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때가 유월절, 무교절, 그 다음에 초실절하고 그 시기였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금요일 저녁에 돌아가셔서 주일날에 이제 예수님께서 부활을 하셨죠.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석하시냐면 예수님이 유월절의 어린 양으로 우리를 대신해서 죽으셨고, 그리고 부활의 첫 번째 열매, 초실이죠. 첫 번째 열매가 되어서 우리를 위해서 부활의 길, 영생의 길을 여셨다. 이렇게 그러한 유월절, 무교절, 이 초실절이 예수님 때에 와서 완성이 돼요. 이게 바로 유월절과 무교절과 이 초실절에 담긴 의미인데요. 그래서 이제 앞으로 우리가 더 하겠지만은 이제 뭐 칠칠절도 나오고 뭐 오순절도 이것도 다 영적인 의미가 있는데, 그런 이 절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날짜의 의미를 부여하여 그 의미 속에서 하나님을 찾아가고 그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사기를 바라신 거죠. 그래서 우리도 그러한 것을 이어받아서 오늘날 절기의 전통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독교의 가장 중요한, 한국 기도의 가장 중요한 세 가지 절기가 뭐가인가요? 첫 번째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성탄절이 있어요. 그렇죠? 성탄절. 그리고 또 뭐가 있습니까? 두 번째로는 부활절이 있습니다. 사실 제일 중요한 건 부활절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또 아시는 것처럼 추수감사절이 있고요. 이게 이제 가장 우리 한국교에서 지키는 세 가지 가장 큰 절기고, 그리고 우리가 지난주에 지켰던 반년이 지났을 때 나타나는 맥추절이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교회는 그러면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여기고 있습니까? 이것을 통해서 예전엔 하나님을 주인으로 여기고 하나님이 지으신 시간과 질서 안에 거한다면, 이제는 뭐예요? 예수님이 그 절기의 주인이 되신 거예요. 아, 이날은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 아, 이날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날, 우리를 위해서 부활하신 날, 아, 이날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이 땅 가운데 교회를 세워주신 날. 이러면서 모든 절기가 이제 신약시대에 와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제는 의미 매김이 다시 되죠. 예, 그렇게 됩니다. 예, 오늘 뭐 좀 머리가 좀 아프시죠? 뭐 어렵지 않았어요. 생각 잘 해보면. 자, 다시 한번 생각해보다 7 숫자 한번 다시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절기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서 우리의 삶을 주님 안에서 잘 디자인하시며 오늘 하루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가시는 은혜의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